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쉬운 과학으로 통합과학에서 설명하고 있는 확산과 삼투에 대한 내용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확산이라고 하는 것은 용질이 많은 곳에서 적은 곳으로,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이동하는 것이고요. 삼투라고 하는 것은 물이 저농도에서 고농도로 이동하는 것입니다. 저농도라고 하는 것은 용질이 많은 것이고요. 반대로 이야기하면 물이 많은 것이겠죠. 그리고 고농도라고 하는 것은 용질이 많고 물이 적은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니 삼투라고 하는 것은 결국 물이 많은 곳에서 적은 곳으로 이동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세부적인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통합과학 오 단원 생명 시스템에서 세포막의 반투과성에 대한 설명인데요. 아래쪽에 그림을 보시면 U자관이 있고요. 왼쪽에는 농도가 낮고 오른쪽은 농도가 높다라고 했었을 때 농도가 낮다라는 이야기는요, 용질이 적다라는 얘기고요. 물이 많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반대로 농도가 크다라는 것은 용질이 많다라는 얘기고요. 물이 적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용질이나 농도가 잘 이해가 되지 않는다면 소금물, 설탕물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설탕물의 농도가 낮다라는 이야기는요, 용질, 즉 소금이 적게 들어있는 것이고 물이 많다라는 이야기가 되겠고요. 농도가 높다라는 이야기는 용질, 소금이 많은 것이고 물이 적은 것이 되겠습니다. 확산을 예로 들자면 용질이 많은 곳에서 적은 곳으로 이동하는 것이지만 가운데 있는 반투과성 막이라고 하는 것이 초록색 용질이 통과하기에는 너무 작은 것입니다. 그래서 용질이 많은 곳에서 적은 곳으로 이동을 할 수가 없겠고요. 그런 이유로 인해서 물이 많은 곳에서 적은 곳으로 이동하면서 양쪽을 평형으로 맞추어 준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을 삼투에서는 어떻게 설명하냐면요. 물이 많은 곳, 즉 저농도에서 고농도로 뭐가 이동하는 것이요? 물이 이동하는 것이 삼투라고 설명을 해주게 되겠습니다. 오른쪽에 생활 속에서 접할 수 있는 삼투 현상에 대한 것을 어, 그려보았는데요. 첫 번째 있는 그림은 배추가 되겠습니다. 배추를 소금에 절인다라고 이야기해 주는데요. 소금에 절인다라는 얘기는 소금이 많고 물이 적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러면 배추에는 물이 많고 바깥쪽에는 물이 적기 때문에 물이 많은 곳에서 적은 곳으로 이동하게 되겠고요. 배추에서 물이 빠지니 우리는 이것을 배추의 숨을 죽인다라고 이야기해 주죠. 저농도에서 고농도로 뭐가 이동한다고요? 물이 이동하는 것이 삼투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두 번째 있는 예는 라면을 먹고 바로 잤을 때 얼굴이 붓는 현상이 되는데요. 라면에는 보통 천오백에서 이천 정도의 나트륨이 들어있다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보통 하루에 권장량은 이천 밀리그램인데요. 라면을 먹게 되면 자, 동그라미로 표시되어 있는 게 세포가 되겠는데요. 이런 세포 안에 나트륨이 많아지게 되겠습니다. 소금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세포 안은 소금이 많다, 물이 적다. 그러면 바깥쪽에 있는 물이 많은 곳에서 세포 쪽으로 뭐가 이동할까요? 물이 이동하겠죠. 그러면 세포는 물이 많아지니까 팽창하게 되면서 얼굴이 붓게 된다라고 이야기해 주죠. 이것도 저농도에서 고농도로 물이 이동하는 것이고요. 삼투현상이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참고로 어, 칼슘이라고 하는 성분이 나트륨의 배출을 도와주고요. 칼슘은 보통 우유에 많으니 라면을 먹고 우유를 먹으면 나트륨의 배출을 도와주어서 얼굴이 붓는 것을 조금은 완화시켜 준다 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이어서 미래한 교과서 백사십구 쪽에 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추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식물이 있는데 소금물을 부어주면 시들어진다 라고 합니다. 자, 어떤 원리인지 보면요. 어, 그림에 보이는 건 식물의 뿌리가 되겠고요. 소금물을 붓는다라는 얘기는 소금이 바깥쪽에 많은 것이겠고요. 물은 상대적으로 적겠죠. 그리고 농도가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에 비해서 뿌리에는 물이 많겠죠. 그러면 물이 많은 뿌리에서 바깥쪽으로 이동하겠죠. 그러니 식물이 시들어진다라고 이야기해 주겠고요. 물이 많다라는 얘기는 농도가 낮은 것이고요. 물이 적다라는 얘기는 고농도가 되겠죠. 그래서 삼투를 저농도에서 고농도로 물이 이동하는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해주겠습니다. 반대로 아래쪽에 있는 그림은 다시 물을 주면 식물이 되살아나게 되는데요. 이 경우에는 바깥쪽에 물이 많고 안쪽에는 물이 적겠죠. 물이 많으니까 저농도가 되겠고요. 물이 많은, 물이 적으니까 고농도가 되겠죠. 그러면 저농도에서 고농도 쪽으로 물이 이동하니 뿌리로 물이 들어가서 식물이 다시 싱싱해진다라는 것을 보여주겠습니다. 어, 많이 어려울 수 있는데 처음에 보여드렸던 화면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요.
삼투라고 하는 것은 확산처럼 용질이 이동하지 못하기 때문에 물이 이동해서 평형을 맞추어 주는 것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저농도에서 고농도로 물이 이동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죠. 하지만 물의 양을 기준으로 한다면 저농도라고 하는 것은 물이 많은 것이고요. 고농도는 물이 적은 것이니 결국 저농도에서 고농도로 물이 이동하는 것은 물이 많은 곳에서 적은 곳으로 이동한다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문의 주시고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